저 혹시 재령군 상업관리소에서 부기로 일하는 박금희 동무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렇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제가 바로 재령군 외화벌이 사업소에서 사파리를 운전하는 어동팔입니다.
그렇습니까? 저 안녕하십니까?
예. 인사를 또 이렇게 곱게 받아보긴 난생 처음이구만요. 그 우리 옆집의 향미 어머니가 늘 말합니다. 동무가 상업관리소 쪽으로 상업계획을 언제나 초과 완수해서 상업관리소의 준마처녀로 불린다는 걸 말입니다.
어머나, 소개가 너무 요란했군요. 저는 그저 선군시대의 평범한 처녀인걸요.
말도 아야 수준 있게 한다. <laughs>
예?
사실 향미 어머니가 어제 만나보라고 했는데,
예, 저도 사실 어제 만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그쪽에서 갑자기 날짜를 변경시키는 바람에.
예, 제가 변경시켰습니다. 내가. 사실은 어제가 선 있는 날이더란 말입니다.
선이요?
예, 그래서 재수 툴까봐 오늘로 정하고 말았습니다.
아니, 그럼 오늘은
오늘은 선 없는 날입니다. 아, 기딱 맥힌 날이죠. 오늘이 바로 재수가 좋기 때문에 우리 같은 처녀 총각들이 이렇게 선도 보고 결혼식도 하고, 아, 뭐 이삿짐들도 나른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건 그거고, 미안하지만 동무고 선 좀 봅시다.
선이요?
예.
어머나,
아야, 아이고 뭐 다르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거 진의 빠른 감이 있지 않습니까?
아니 빠르다뇨. 아, 이런 일이 빠를수록 좋죠. 예. 좀 봅시다. 그 뭐 다른 의도는 절대 없고, <laughs> 예. 제가 뭘 따가나 봐야 될 게 있어서 그럽니다. 이렇습니다. 뭐 본 사람들도 없는데 뭐 좀 봅시다. 아, 빨리요.
아니, 어머나,
좋다야! 동무나하고 궁합이 아예 딱 맞는 말이.
궁합이요?
내 동무 같은 처녀를 찾아 얼마나 험난한 사랑의 가시밭을 헤쳐온 줄 아오. 우리 함께 걸으면서 얘기 계속합시다.
예.
갑시다. 사실 향미 어머니가 우리들이 서로 아, 그 재수 없구나, 야, 그. 서넘날에 재수가 좋다더니 그것도 아니로구나. 동쪽이던가? 저, 우리 서쪽으로 가면서 얘기합시다.
서쪽이요?
근데 그 동문의 아버지 나이는 어떻게 됐나?
56살이에요.
개로구나. 어머니
54살이에요.
쥐새끼로구나.
동무 지금 무슨 소리 하고 있어요?
동문의 아버지는 개구, 어머니는 쥐인데.
가만, 우리 아버지가 개구, 어머니가 쥐라고요?
한데 이거
동무, 남의 부모님들을 모욕하지 마세요.
아니 내가 뭐 모욕합니까 뭐? <laughs> 자, 뭐 이 수첩에 다 그렇게 씌워져 있단 말이요. 여기 이거
우리 아버진 개가 아니라 박명수고 어머닌 쥐가 아니라 어스키예요.
오숙해? 내 성도 오가란 말이에요. 어덩파리. 너무 정말 대책 없이 너는만. 아니, 너무 현대판 처녀가 아직 직성도 모르고 살아요.
직성이요?
에, 개와 쥐라는 건 직성 보고 하는 소리란데. 에이, 내 오늘 털어놓고 다 말한다. 자, 사실 난 지금까지 11번째나 손을 봤어. 그런데 매번 나하고 궁합이 맞지 않는 처녀들만 딱딱 걸려주더란 말이오. 나 자폐같이 말하시오. 그런데 오늘 이렇게 나하고 딱 맞는 덕무 같은 처녀를 만나지 않았어. 덕무 25살이지.
예.
25살이면요, 양새끼야, 양.
야.
양하고 토끼 새끼하고. 아이야, 잘 어울립니다. <laughs> 뭐라요? 양이 뿔이 있다고 받을 줄 알아요. 토끼가 이빨이 있다고 물 줄 알아요. 이게 바로 딱 맞는다는 거예요. 다정하고 양순하고 양보하고 천상배필이죠.
예.
예. <laughs> 예.
<laughs> 덕무, 미안하지만 덕무 잘못 알고 나왔구만요.
아?
전 25살이 아니라 26살이에요.
26살? 아니, 향매머니가 정말 26살이 아니라 25살이라고 하던데.
아니, 제가 제 나이도 모르겠습니까?
아야, 이거 향매머니도 엉터리로구나, 야, 이거. 아니, 이게 정말이야?
정 믿지 못하겠으면 우리 상업관리소 노동과에 가서 알아보시라요.
진짜란 소린데. 26살이면 보험이란 소리 아니야?
몇 월생이요?
3월생이에요.
굶주린 봄이로구나. 같이 살았단 나 잡아먹겠구나 이거.
아니, 뭐라고요?
그 동무도 텔레비전에서 중앙동물원 다 봤죠. 사양공이 봄한테 토끼 새끼 휙 던져주니까 삑다구도 하나 남기지 않고 와작와작 다 씹어먹는 거.
그러니까 동무하고 저하고 맞지 않는다는 소리지요?
물론이죠. 궁합이 맞지 않으면 다 좋잖아요. 아마 동문의 아버지 어머니들이 궁합이 잘 맞지 않으니까 둘 중에 누가 하나 세게 앓든가 가정불화가 많든가 자간 좋진 않을게요.
천만에요. 우리 부모님들은 궁합이라는 게 뭔지 모르고 살지만 온 가족이 화목하고 건강하고 모든 일이 잘 되고 있어요.
모르겠대? <laughs>
현재 아버지는 군 경영위원회 부위원장으로 사업하고 계시고 어머니는 읍유치원 원장이에요. 그리고 오빠는 군대에 나갔다가 제대돼서 김일성 종합대학 농업대학에서 공부하고 있어요.
군 경영위원회 부위원장의 유치원 부원장. 아니, 그게 정말이요?
<laughs> 정말 아니면요.
<laughs> 아, 하긴 뭐 우리 아버지 어머니도 뱀하고 쥐가 돼서 궁합은 잘 맞지 않지만 모두 무사히 일을 다 넘겼고 우리 자식들도 뭐 비교적 안 된 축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거 맞지 않는다는 거나 이거.
그래서 미신을 믿지 말라는 거예요.
<laughs> 예, 저 그래서 우리 다
자, 그럼 굶주린 봄은 가보겠습니다.
예? 아니. 아, 그렇다고 또 이렇게 가면 어떻게 합니까? 사실 내가 지금까지 말한 건 우리 둘이가 앞으로 살아가면
아니, 토끼가 왜 봄 앞에 나서서 이래요? 덮치우려고.
그 뭐 여자가 봄이면 얼마나 사납겠다고. <laughs> 토끼가 다 이해하고 같이 살면 되지 않습니까? <laughs> 동무. 아야.
동무도 세세대인데 어떻게 돼서 머릿속엔 그런 호황한 미신만 꽉 들어찼어요. 그런 비과학을 믿고 궁합이요 손없는 날이요 하는 건 다 자기 신념이 확고치 못한 올뜨기들이라 하는 짓이에요. 그렇게 미신을 믿다간 당정책을 믿지 못하고 나중엔 모조리가 된다는 걸 똑똑히 명심하세요. 비켜주세요.
동무.
아니, 토끼가 어떻게 봄하고 동무가 돼요?
그럼 동지.
메스꺼워요.
12번째도 또 채우누나.
동무처럼 그렇게 미신을 믿다간 12번째가 아니라 한 생을 그 보드나무나 안고 살 거예요.
<laughs> 저 동무, 동지!
미신 때문에 아까운 처녀 또 놓치누나. 아니, 이건 어떤 놈의 새끼가 또 미신 만들어가지고 멀쩡한 총각 장가도 못 가게 만들어놔, 이건 정말. 내 이놈의 미신 다시는 안 믿는다. 야, 아깝다. 여러분, 저처럼 살지 마십시오. 우리 새 세대 청년들이 이렇게 미신에 물젖게 되면 나중엔 자기를 키워준 사회주의 제도를 믿지 못하게 될 뿐 아니라 적들에 빠지는 구렁텅이에 빠질 수 있습니다. 미신을 믿으면 미시리가 됩니다.